안녕하십니까. 구독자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는 경제적 자유 아빠 달봉이 아빠입니다. 자, 여러분, 제가 여러분한테 뭐 잭팟 가능성 뭐 이러니까 여러분 갑자기 삼성전자가 진짜 M&A를 했나, 어, 안 그러면 엄청난 수주를 받았나, 아, 이렇게 좀 고, 뭐, 뭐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, 뭐 이거야 여, 여러분 올해 가능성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그 시발점이죠. 시작은 뭐니 뭐니 해도 지금 칠 일날 어, 잠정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. 자, 그때 어, 세부적인 그런 건 솔직히 우리가 뭐 바라는 거지만 일단 사 분기가 작년 긍정적으로 나왔다는 건 여러분이 분명히 아실 겁니다. 그렇다면 이제 실질적인 이십칠 일입니다. 화요일, 일월 마지막 주 화요일, 물론 명절 앞인데 진짜 상당한 선물을 주지 않을까, 어, 상당한 잭팟 그런 가능성까지 열려 있는데, 일단 마지막 주 목요일 어, 실질적인 어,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. 이 컨퍼런스 콜. 물론 여러분 이십칠 일 오전 열 시 여러분 지금 준비하고 계실는지 모르겠지만 컨퍼런스 콜 작년에도 그렇고 뭐 분기마다 여러분 뭐 우리는 좀 바쁘니까 어, 참석하면 좋겠지만 실질적으로 참석할 그 저도 뭐 부산에 살면서 여러분 뭐 올라갈 수는 없죠. 물론 온라인으로 뭐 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저도 어 주주로서 뭐 참석할 수는 있겠지만 일단 중요한 건 이때 과연 어떤 발표를 하느냐. 아, 여러분 얼마 전에 그 씨이에스죠. 이 세계 최대 가전 박람회인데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고 있는, 자, 여기서 어 지금 디엑스 부분장이죠. 한종희 부회장님. 물론 여러분 지금 뭐 굵직굵직한 M&A 이슈와 관련해서 여러분이 익히 알고 계시겠지만 곧 대형 M&A 소식. 자, 이게 제가 아까 앞선 영상에서도 잠시 마무리하면서 얘기를 드렸는데 삼성전자만큼 여러분 보수적인 어, 이러한 기업에서 곧 아니면 조만간 M&A 소식, 아주 긍정적인 M&A 소식이 있을 거다. 곧 좋은 소식이 나올 것이다. 이 얘기는 여러분 보수적인 기업에서 이 얘기가 곧이나 조만간이란 얘기는 바로 나온다는 말입니다. 어, 앞으로 안 있겠습니까? 이런 얘기하고 여러분, 어, 물론 <laughs> 작년 초였죠. 삼 년 안에 의미 있는 M&A를 할 것이다. 어, 안 있겠습니까? 어, 기대를 해도 된다. 어, 이런 얘기하고 곧 어, 조만간 나오겠다. 이 얘기는 어, 잘하면 여러분 이 분기, 삼 분기도 갈 것 없이 저희 내피셜은 물론 있습니다.
컨퍼런스 콜에서 뭔가, 어, 좀 더, 어, 진보된, 진일보된 그러한 또 발언이 나오지 않을까. 왜냐하면 더욱더 이거는 우리 주주를 위해서 확실한 언지를 주실, 줄, 줄 수밖에 없는 거죠. 왜냐하면 이때 여러 질문을 많이 던질 겁니다. 이게 컨퍼런스 콜에서 우리 동학개미들 여러분 오백만 가까이 되는 진짜 엄청나게 똑똑한 뭐 주주들 너무 많습니다. 어, 뼈를 찌르는, 한마디로 지금 사장단도 바뀌고 작년 말에 조직 인사 개편이 대대적으로 있으면서 상당히 지금 뭐 던질, 어, question, 질문할 게 너무 많아요. 그렇다면 새로운 그 스마트폰 그리고 모바일과 그 가전 부분장이죠. 디엑스 한종희 부회장. 자, 이분이 간담회에서, 어, 삼성전자 곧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는 게 물론 집중적으로 얘기가 나올 겁니다. 아, 진짜 M&A. 어, 사장님 과연 언제를 합니까? 안 던지겠습니까 말을? 어, 그러면서 뭐 우리 똑똑한, 어, 동학개미들, 물론 사장님 반도체입니까? 에이아이, 인공지능입니까? 식스지입니까? 뭐 물론 바이오입니까? 바이오는 제가 일전에 한번 이거는 뭐 그냥 한번 어 그냥 막 소문이죠. 찌라시로 넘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뭐 혹시 로봇입니까? 뭐 로봇도 소-, 솔직히 저는 상당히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가전과 시너지를 가장, 어, 강력하게 드라이브를 걸 수 있는 게 여기 로봇 아니겠습니까? 어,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, 그러면 이 컨-, 이번 컨퍼런스 콜 이십칠 일 날 진짜 잭팟과 관련된 그런 게 하나 터지지 않을까? 그 얘기 안 할 수밖에 없, 아, 뭐, 할 수밖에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아마 조만간에 진짜, 어, 빠르게 나온다면 이번 컨퍼런스 콜에서 의미심장한 얘기가 나올 수도 있고, 어, 물론 그 가운데 제가 여러 얘기를 뭐 대상을 던졌지만 뭐 부품이나 세트 분야에서도 아마 대형 M&A가, 어, 뭐 지금 진행되고 있다, 이래 얘기 나오는 거 보면 상당히 협의가 진행됐다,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오는 거 보면 지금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없겠지만 뭐 곧 얘기 나와도 이상할 정도는 아니다. 그리고 작년부터 계속 나왔던 게 뭐 엔엑스피나 뭐 차량용 반도체하고 뭐, 뭐 얘기도 있고 뭐 에이알엠도 나오고 뭐 다 나옵니다. 하지만 저희 뇌피셜은 솔직히 여러분 그 가능성은 솔직히 희박하다 보면 될 것 같아요. 음, 너무나도 인수 금액도 엄청나고, 그리고 뭐 반독점 그와 관련돼서 뭐 안보도 걸려있고 뭐 진짜 힘들어요. 하지만 그, 그런 걸 감안해서, 어, 내부적으로 계속 검토를 하고 있는 게 지금 뭐 얼추, 어, 사정권에 들어왔기 때문에, 어, 이런 얘기가 나온다, 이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그렇다면 여러분, 이십칠 일이 진짜 우리가 어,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디데이 어, 가능성도 있고 잭팟의 잭팟과 관련된 가능성이 있지만, 여러분 이거는 당연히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강력한 드라이브는 될 겁니다. 왜냐하면 이재용 부회장이 지금 작년에 음, 물론 어, 가석방을 하면서 좀 약간 아직까지도 어, 좀 솔직히 가석방보다는 깔끔하게 어, 사면이 됐으면 좋겠지만 일단 공장 투자도 확정도 짓고, 그리고 그 연장선에 보면 이재용 부회장의 확실한 도장, 인수합병 전략, 확실한 드라이브가 걸리지 않을까 이 보는데, 다 이거는 여러분 다 주가 상승 동력의 하나의 어, 기대치로서 분명히 외국인 투자자로부터 상당히 어, 매력적인 어, 소식일 겁니다. 근데 이거는 여러분 당연히 미래도 뭐 당장 이거는 뭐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분야의 엠앤에이지 않을까 싶은데, 뭐 하만처럼 여러분 지금 그 하만 뭐 해놓고 지금 아직 특별히 우리 보이는 게 없어요. 하지만 뭐 넓게 보면 전부 다 시너지가 연결이 되는 구간일 수도 있다, 이래 보시면 되는데, 자, 이 얘기보다는 지금 올해 지금 당장 들어와야 될 부분이 뭐 삼성전자 내부에서도 올해 공급사 위주의 어, 상당히 긍정적인 어, 그러한 얘기를 던졌죠. 메모리와 관련된 뭐 여러 가지 외부적인 요인과 변수는 분명히 있습니다. 어, 근데 그 얘기는 제가 여러분한테 수도 없이 했고, 어, 에스케이도 삼성전자와 같이 맞물리는 메모리 업체로서 SK하이닉스, 물론 작년에 SK하이닉스 사장 이석기 사장님 어, 물론 얘기를 했습니다. 어, 우리 공급사 뭐 크게 나쁠 거 없다. 아, 왜 그렇게 어, 해외 아이비부터 시작해서 설레발을 치냐. 어, 메모리 여러분 나쁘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겨울이 오고 뭐 온갖 얘기를 다 꺼냈죠. 근데 이번에 또 SK하이닉스 사장이 올해 메모리 수요가 여전히 견조하다. 어, 또 시, 다시 한번 또 못 박았습니다. 자, 그게 뭐냐면 음, 육 일이죠. 지난 육 일입니다. 당연히 레스, 라스베가스 윌도프입니까? 월도프 그 호텔에서 그 기자 간담회가 있었는데, 물론 삼성전자 간담회 때 엠앤에이와 관련된 어, 얘기 던졌고, 이석기 사장은 에스케이 이석기 사장은 올해 메모리 반도체 시장의 수요가 견조하다가 아니라 여러분 굉장히 견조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. 굉장히. 자, 이것 또한 무슨 얘기입니까? 그냥 올해 뭐 좋다 뭐 이렇게 뭐 우리 뭐, 뭐 물론 SK하이닉스 주주들한테 어 이런 시그널을 던질 수도 있겠지만, 사실상 메모리를 직접 만드는 이 공급사 내부에서 얘기가 나오는 걸 너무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될 부분도 있지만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굉장히 견조하다. 물론 메모리 여러분 거진 SK하이닉스 메모리에 뭐 독, 메모리만 거진 비중을 백 퍼센트라 보셔도 됩니다. 물론 파운드리도 뭐 레거시 공정에서 뭐 하겠다는 얘기도 있지만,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내부에서 굉장히 견조하다 얘기를 하고 있고, 물론 삼성전자 내부에서도 뭐 그게 뭐 나쁘다 얘기는 없습니다. 어, 상당히 괜찮다 얘기가 나옵니다. 그렇다면 올해 메모리 시장 당연히 좋을 거고, 아마 올해도 직전, 아, 작년만큼 그 이상으로 좋을 것이다 이렇게 예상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뭐 중국 전략적인 뭐 이슈, 물론 시안 공장 문제도 있고, 뭐 외부적인 뭐 전쟁 이슈, 그리고 금리, 뭐 늘 따라붙는 뭐 미국 십 년물 국채, 뭐 그것부터 시작해서 여러분 연준 얘기 뭐 수도 없이 계속 나옵니다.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계속해서 외부적인 이슈는 우리가 솔직히 예측을 못해요. 그거 어떻게 맞추고 우리가 어떻게 또 주가에 대해서 흐름을 읽겠습니까? 그것보다는 메모리 자체만 바라본다면 물론 가격 변동성은 어느 정도 있다. 하지만 굉장히 견조하다. 이 정도만 우리가 어, 알고만 있어도 어, 크게 뭐 우리가 주가가, 어, 주가를 뭐 우리 주주로서 장기 투자, 물론 단기 투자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. 이래 보시면 되지만, 이 한마디 더 던져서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물론 파운드리 들어갑니다. 이 공급 뭐 파운드리를 한다고 해서 뭐 삼성전자처럼 뭐 엄청 수십조를 퍼부어가면서, 어, 물론 여러분 이 초미세 공정, 이 선단 공정에 대해서 뭐 TSMC가 한방 붙겠다. 어, <laughs> 그건 아니죠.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 선단 공정 말고 레거시 공정에서 나름의, 어, 시장 수요를 상당히 짭짤하게 보고 있습니다. 물론 삼성전자 내부에서도, 어, 지금 선단 공정도 중요하지만, 어, 일전에 한번 제가 영상을 올려드렸지만 이 레거시 공정 또한 삼성전자에서 이 비율이죠. 삼성전자의, 어, 파운드리 비율을, 어, 결코 무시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레거시 공정에서도 삼성전자는 어느 정도 비율을 지금 늘리고 있습니다. 자, 이것뿐만 아니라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당연히 최첨단 공정은, 어, 저리 가라 하겠지만 레거시 공정이 상당히 또 수요가 견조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또 많은 관심을, 어, 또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렇다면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뭐 메모리는 당연히 굉장히 견조하고 파운드리 역시, 어, 그 중에서도 레거시 공정에서도 상당히, 어, 괜찮다. 어, 그렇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디비하이텍, 여러분 저는 디비하이텍 역시도 뭐 파운드리 좀 괜찮다고 봅니다. 근데 뭐 제가 뭐 디비하이텍 들어가 있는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하고 뭐 논을 논하거나, 어, 여러분한테 뭐 공유를 하거나 그건 아니지만, 일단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메모리에서 상당히 견조하고 이 파운드리 레거시 공정 역시도, 어, 뭐 상당 좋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메모리는 당연히 따라 붙을 수 있겠지만 이 비메모리 중에서 파운드리 최첨단 공정과, 어, 레거시 공정 이 두 분야에서는 당연히 올해 상당 부분 또 성장을 할 겁니다. 그렇다면 뭐 삼성전자나 에스케이 하이닉스 얘기를 듣더라도 올해 긍정적이다, 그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단 한마디 뭐 더 하면, 당연히 그 데이터 센터를 늘리거나 이러면 물론 여러분 거기에 따라 붙는 씨피유도 만들어야 되고 최첨단 공정이 따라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 최첨단 공정이 전부는 아니죠. 씨피유 외에 그 뭐 여기에 뭐, 뭐 부가적으로 인터페이스 레거시 공정도 당연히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 레거시 공정의 부품이 부족하면 최첨단 공정이 함께 연결이 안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만큼 이 레거시 공정 또한 지금 capa도 뭐 늘려야 되고 따라 붙어야 되기 때문에 레거시 공정도 상당히 중요하다. 그렇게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메모리는 올해 견조하고, 물론 여러분은 낸드도 상당히 향후에 제가 뭐 낸드 차량과 관련해서 여러분한테 뭐 얘기를 해서 진짜 폭발적으로 성장한다는 얘기를 제가 뭐 데이터 근거해서 얘기를 더 해드리고 싶은데, 음, 일단 바라만 보시더라도 상당 부분 긍정적이니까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 오늘 어, 마무리 잘 하시고 어, 쉬는 날에는 푹 쉬셔야 됩니다. 또 다른 또 긍정적인 그런 소식 있으면 여러분 다시 한번 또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